이게 바디 페인팅의 문제가 아니고 바디 페인팅 누구나 할 수 있잖아. 자, 간다! 쏠린다! 그렇지. 이 알공간으로 들어가서 패스가 직선적으로 왔을 때 보고 이 볼줄기를 가리고 있어 항상.
맞아요.
그죠.
메시가 드디어 본인 축구 역사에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메시 장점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자.
메시의 장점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자.
No! 메시 is Soccer, Soccer is 메시.
근데 메시의 장점을 아니야, 메시의 장점을 찾는 것보다 단점을 찾는 게 더 빨라.
메시가 축구고 축구가 메시야. 없어.
있죠.
What is it?
걸어다니는 거, 수비 가담 안 하는 거.
Hey! 아무것도 모르네 이거.
아, 자, 아, 아, 기다려봐.
아 이거 아무 아무것도 모르네.
다시 저 <laughs> 야, 야, 야. 나왔다, 나왔다.
솔직히 메시랑 형이랑 같이 있었다?
제가 어, 메시의 단점이 수비력이라고 했죠.
졌어요. 아르헨티나 우승 못했어.
말도 안 돼. 메시가 뭐 걸어다녀? 메시가 수비를 안 해? 퍽.
우리가 활동량으로만 수비력을 평가하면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안 돼. 중요하지. 활동량도 중요하지. 근데 그게 이꼴 수비는 아니라는 거지.
지역 방어에 대한 지능이 엄청나게 뛰어나더라고요.
이번에 결승전 때 엄청났어, 메시 수비력이.
근데 사실 메시 존재 자체만으로도 수비 전술이죠.
프랑스 삼 선에서 공을 가지고 있을 때 혼자서 전방 압박을 하러 가지 않았다는 거.
그렇지.
어떤 말이냐면 이 선이 같이 당겨줬을 때 전방 압박 효과가 있는데 멍청이 특은 어떻게?
혼자 압박을 간다.
센터백에서 사이드백으로 공이 전개됐을 때 메시가 이걸 딸려갑니까?
전환될 때
안 딸려가죠.
안 딸려가죠. 안 딸려가기 때문에 공이 다시 센터백, 뭐, <laughs> 센터백으로 들어와서 이 전진 패스가 메시에 의해서 또
사 달러.
못 들어오게끔.
동시에
예, 패스길이 봉쇄가 되는 거죠. 난 이거를 교육할 때 애매한 수비 간격이라고 음, 설명을 해.
그렇지, 그렇지.
근데 메시가 이것만 잘하는 게 아니고 또 뭘 잘해?
짱 보는 거예요.
실제로 경기 중에는 티랑이었나?
그게 티랑이었어요.
아무튼 간에 야,
그래서 이제 그 티랑을 이제 저 한국 버전을 티밥으로 할게요.
너 그냥 뒤로 해. 자, 아니 조르, 조르. 자, 조르로 가. 자, 조르 안으로 드리블 한번 해봐.
공을 좋아. <laughs> 아주
어, 자, 메시가 뒤에 숨어 있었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예측하고
맞아, 맞아.
이 협력 수비를 보이는 데서 하지 않고 뒤에 숨어 있다가 순간적으로 나오는 거야.
그렇지. 사각지대에 있다가
그렇지. 깜빡이 안 켜고 들어가는 거지.
사실 메시뿐만 아니라 아르헨티나 팀 전체 수비 스타일이 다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음. 이 선에서 중원의 압박이 빡빡할 때 하프턴을 메시만큼 제대로 하는 선수가
너무 박박하지.
있을까, 과연.
사실 없지?
어, 그 형이 좋아하는 알칸타라?
내가 봤을 때
알칸타라, 메시가 쉽게 리턴을 그냥 툭 주죠.
그치.
툭 주고 어디로 들어가요?
안으로 포켓으로 들어갔지.
이렇게 사이로 들어가죠. 이 알공간으로 들어가서 패스가 직선적으로 왔을 때
그대로 전환해가지고
수비 라인이 어떻게 됩니까? 그냥.
무너지지.
근데 우리가 어릴 때부터 이동 트래핑에 대한 강조를 많이 받잖아.
그렇죠. 뭐 공 세우지 말라. 저도 지도자로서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 거죠.
음. 근데 레벨이 높은 상대일수록 이동 트래핑은 오히려 비효율적이다.
독이 되죠.
음.
협력 수비나 어떤 이런 압박의 속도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공을 뺏길 확률이 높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이동 컨트롤 한 번으로 인해서 강한 압박에 몰릴 수도 있고, 그 선택이 정말 좋지 않은 이상은 더 안 좋은 상황이 될 수도 있다, 이 말이죠.
음. 음. 그렇지. 우리도 축구를 해보면서 알잖아.
그렇죠.
상대 수비가 조금 느리거나 압박의 강도가 느슨하거나 널널하거나 그 다음에 간격이 넓을 때는 사실 이동 트래핑은 멋있지.
그렇지. 널널하다. 어. 음. 이동 컨트롤 하는 게 너무 편하지. 그렇지.
강하게 만약에 이렇게 처박으로 들어오잖아요.
어.
그럼 이동 컨트롤 효율적인 거 아니에요?
아니지.
아니, 그러니까 그게 한 명이 들어오면 좋다니까? 한 명이 들어오면 상관없는데 여러 명이 공간을 싸버리잖아.
음바페가 왜 이동 컨트롤 자체를 못했냐? 여기 있고 여기 뒤에 로메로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이거 치면 지거든. 왜? 얘랑 몸싸움 하는 동안 로메로가 가져가거든.
그리고 심지어 음바페가 이렇게 치고 갔을 때 로메로가 뭐하고 있었는 줄 알아?
뒤로 짱 보고
그래, 뒤에서 짱 보고 있는데 음바페 힘 빠지는 거 봤어? 극단적으로 이동 트래핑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이동 트래핑을 해도 발 밑에 발 밑에 붙인.
그치.
나갔다가 해. 보고
오케이.
예, 나갔다가
자, 오른발, 오른발.
예, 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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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게. 고
오른발, 오른발. 그렇지. 난 이게 멋있어, 메시가.
주고 뛰어. 그럼 너는 해. 해놓고 여기서 그냥 툭 줘버리고.
그렇지.
패스 주고 움직여주는 선수들이 메시를 믿고 항상 침투해주잖아.
그렇지. 그게 너무 좋아서.
그것 또한 메시가 잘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그렇지.
뒤를 봤어? 어, 바짝이 붙는다? 쉽게 리턴. 몸 열고 기다리고 있고, 다시 바짝이 뒤로 갔고 또 간다. 또 리턴 주는데 얘가 만약에 이번에는 안 딸려왔어. 왜 안 딸려와?
돌아서야죠.
얘가 딸려오면 어, 그것도 그렇고 간격이 또
아까 리턴을 된 걸 봤으니까.
무너지기 때문에.
애매하니까.
어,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그때 이제 어떻게 한다? 하프턴 해봐.
그러니까 메시가 여기 사이에서 받았을 때 이 윙이 여기로 일 차적으로 들어가는, 안으로 잘라 들어가는 움직임, 그 후에 사이드백들이 이렇게 움직임 하는 여기 이 패스 퀄리티가 너무 좋아.
음.
여기에 떨어뜨리는 움직임, 이게 늦었을 때 다 딸려 들어갔었을 때 이거를 여기에 주는
기본적인 거. 인사이드 패스를 하는데 공이 통통 안 튕기고
음, 짝짝이? 짝짝이?
뭐라고 해야 되나, 뱀이 그냥 막 숲을 헤쳐나가듯이 그렇게 부드러울 수가 없어. 체어맨. 체어맨.
체어맨?
아니,
아, 예,
S클래스.
S, 그, 물, 아니요.
옛날 사람이다. 체어맨 얘기하는 거 보니까.
권이요. 그, 뱀 같은 느낌이 아니라, 그 느낌 알죠?
르방, 르방.
공 같은 거 물에다가 표면 이렇게 잘 타면 이렇게 촥 깔려가는 느낌. 뭔 느낌인지 알죠?
그렇지. 그래서 그 패스를 받는 선수들이 다음 동작을 연결하기가 훨씬 더 수월하고 그렇지. 속도에 있어서 유리하다.
그렇지.
그리고 일반적으로 여기서 이제 반대 전환할 때 다 백스핀킥 하잖아.
그냥 붕 때려놓지.
그러면 이 사이드백 짱 잘 보면 바로
그치. 이 간격에 대해서 좋은 선수들은, 간격에 대해서 생각이 있는 선수들은.
커팅 한단 말이야. 어, 그리고 이 미들이 이 볼 줄기를 가리고 있어, 항상.
맞아요.
음. 이것도 근데 레벨이 높은 미들들이 이제 볼 줄기를 가리고 있는데, 여기서 그래서 메시가 어떻게 줘?
길목을 차단하고 있지, 길목을.
어떻게 줘?
사르르.
바나나로 밖에서 안으로 감아주지.
아, 바나나 안으로 들어오게끔.
라이너 킥은 사실 얘가 짱목이 애매해, 맞지?
맞죠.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그쵸. 그쵸.
근데 이 미들한테 걸릴 확률이 높아지지. 우리가 선입견에 의해 백스킥만 할 게 아니고 바깥에서 안으로 감아주는 롱킥도 훈련을 하면 좋지 않을까.
근데 사실 저는 이미 쓰고 있었어요. 골키퍼일 때 압박이 너무 가운데 세고 이쪽이 비었는데 라이너로 하면은 이쪽이 이제 걸릴 확률이 높으니까 이렇게 감아서 여기 때려줬어요.
어. 어. 오.
음.
이거를 백스핀으로 이렇게 차게 되면은
와, 이거 애매하지?
하여튼 그지, 압박을 바로 받게 돼.
이러면 이제 압박이 바로 가해지잖아.
이제 이 상황에서도 감아차게 되면은 저 수비를 벗겨내면서 우리 팀에게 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 그러면
오.
이런 식으로.
가다가 안으로 접었어. 그 다음에 이거를 <laughs> building up. 좋아. 이제 백스핀을 넘겨줄 때 속도에 대한 문제를 보여드릴게요.
아야, 씨.
<laughs> 저런 수비를 만나면
개꿀, 개꿀.
야, 라인 맞춰, 라인 맞춰. 야, 저 또 킥 때린다.
라인 좀 그만, 야, 라인 좀 그만 맞춰라.
내 거야.
와, 제대로 된 예시다. 자, 이 지금 볼줄기를 가렸습니다. 좋아요. 모드리치는 여기서 뭘로 줘?
아, 프론트.
똑같은 원리지. 자, 이런 형태의 전환킥을 많이 사용한다고.
에이, 제시! 눈눈 났나?
Two step으로. 자, 디마리아 해봐. 보마리아 go!
두 마리야. 두 마리야.
오! <laughs> 에라이씨, 말아무다.
아, 읽었어.
<laughs> Body feinting이 좋다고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는데, body feinting이 좋다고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는데, body feinting이 아니고 드리블 템포가 좋습니다.
타이밍, 드리블 타이밍이 좋은 거지.
그 템포가 어떤 점에서 좋으냐라고 우리가 이야기해보자면,
진짜 메시는 자기의 신체 조건을 극한으로 살린 케이스의 선수 중에 한 명이에요.
네.
머리, 가슴, 발목이야, 메시는.
근데 그게 안으로 들어가는 드리블 템포를 잡아내기가 상당히 편하다고 생각합니다.
음흠.
그걸 가지고 안으로 들어가잖아. 근데 이때 body feinting을 쓴다면서. 근데 body feinting이 좋은 게 아니고 사실 지금 오버래핑, underlapping 해주는 이 템포에 맞춰서 수비가 쏠릴 때 안으로 들어간다고.
치는 이게 좋은 거야. 그치.
그 템포를 잘 잡아요. 혼자 드리블 하는 게 아니에요. Body feinting 누구나 할 수 있잖아. 한번 해봐. Body feinting. 자, 자, body feinting go! 응.
그러면은 아, 맞춰보세요. 저가 지금 어느 방향으로 갈지.
오케이, go!
왼쪽. <laughs> Go!
I'm 리오넬 부시.
플레이! 자, 간다! 쏠린다! 그렇지! <laughs> 야, 누가 봐도 홀란드인데?
메시는 그렇게 앞에 삼 미터, 사 미터에 치지 않아. <laughs>
그냥 들어가도 되는데, 메시는 하나 two step으로 긁잖아, 한번.
그쵸.
해봐. 여기서. 이 긁잖아. 뭐, 이제 결론은 뭐냐? 그렇게 침투해주는.
이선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메시의 드리블이 더 빛을 발할 수 있다.
네. 그리고 수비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메시의 활동량을 대신해주는 팀원들이 있기 때문에 메시가 덕을 봤다.
음. 그치. 수비력을 커버하는 게 아니고 활동량을 커버해주는 선수들이. 맞다.
그래서 집 적어도 한 세 채씩은 사주는 게 이번 영상의 결론입니다.
세채식? 멸룸.
적어도 three room.
위치는? view는?
이번 편 반응이 좋으면 다음 편에도 뭐 이런 것들을 한번 하자고 또.
그럼요. 메시만 있나? 뭐 전 세계 선수 다 하면 되는데.
다음 편에는 누구?
희찬이요. <laughs>